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병원에 방문하시는지에 대한 건데요. 어, 절개법 같은 경우는 이제 실밥이 있기 때문에 이 주 후에 병원에 방문하셔서 일반적으로 실밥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. 그때까지는 병변에 대한 관찰도 굉장히 좀 잘 하시는 게 좋고요. 근데 비절개법 같은 경우는 이러한 병원 방문이 사실은 꼭 필요하진 않습니다. 뭐 하시면은 좋긴 하겠지만 뭐 실밥 같은 걸 빼야 되는 일이 없고 자연스럽게 아무는 과정을 통하기 때문에 해외에서 계신 분들이 병원에 또 오시기가 어려울 때 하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절개법과 비절개법에 가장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요즘은 비절개법에 대한 홍보가 워낙 많이 돼서 절개법을 하는 게 굉장히 좀 구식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또 이게 칼을 꼭 대야 되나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시는데요. 물론 이 째는 것과 꼬매는 것에 대한 공포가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또 통증에 대해서 너무나 예민하시고 걱정이 된다고 하시면은 비절개법을 하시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모발 상태에 따라서도 좀 달라지게 되는데 어, 모발 밀도가 너무 낮다든지 아니면은 곱슬머리가 있으시다든지 이제 이러한 여러 가지 면들을 고려를 했을 때 비절개로 채취가 좀 어려울 경우에는 절개를 하시는 게 훨씬 낫고, 그 다음에 절개로 했을 때도 모발이 많이 나오지 않는 정도의 밀도가 낮을 경우에는 비절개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이렇게 절개법과 비절개법은 이제 각각의 환자분의 상황에 따라 또 이 방법을 느끼는 차이에 따라 또 비용적인 차이도 사실 있고요. 이런 여러 가지 점들에 대해서 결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골라야 되는 부분입니다. 어, 환자분들은 요새는 대부분 비절개법을 원하셔서 많이 방문을 하시는데 어, 과거부터 지금까지도 많이 하는 절개법도 굉장히 좋은 수술 방법이라는 걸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절개법과 비절개법을 동시에 이제 말씀드리면서 수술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는 병원에서 수술하시는 게 안전한 병원이고 어, 좋은 방법을 제시해 주시는 병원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까지 루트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